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허브증권방송의 한상욱입니다. 네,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아난티, 네, 아난티고요. 종목 코드번호 025980입니다. 아난티 영상을 보시면서 아난티, 대아티아이, 한창, 일신석재 동일한 관점으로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북주 지금 시장에서 상당히 소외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쵸? 그렇다면 제가 이제 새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아난티가 현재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준점으로 잡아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 아난티라는 종목을 드라이빙을 하고 있는 주포라고 표현을 하는 이 주식의 주인입니다. 그렇죠? 네, 이 주식의 주인은요, 예전과 동일합니다. 네, 예전과 동일합니다. 아난티가 어떤 예전 과거에 어떤 흐름을 보여주는지부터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자면요, 매집 기간이 상당히 길었었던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아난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대북주의 시대가 오면서 대시세를 분출을 해주는 이런 과정이 조금 나와준 거죠. 이런 과정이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이들도 동일한 주포가 컨트롤하다 보니까 얘네들도 본인들이 스스로 인식을 하고 있는 가격대가 있어요. 네, 그럼 제가 오늘 간단하게 그 가격대에 대해서 한번 좀 이제 짚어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1차적인 매도, 이제 매도 목표가보다는요, 저항 가격이라고 해줄 수 있는 가격대는 이제 이 아난티에서 12,000원 정도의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줬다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의 이 12,000원이 어떤 가격이냐? 앞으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대시세의 분출의 초입이 나와줄 수 있는 가격대를 한 12,000원 정도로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대를 넘겨줄 때 상당히 탄력적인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점을 조금 우리가 먼저 인지를 하나 딱 해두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난티가 이 총선에서 민주당이 압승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상승 매집형 이런 차트가 나와준 거예요. 명확하게 주포들이, 세력들이 돈을 써서 주가를 끌어올린 케이스가 지금 바로 아난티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북주에 대한 이런 악재가 나왔을 때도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여줬고, 본인들의 평균 단가에 좀 어떻게 보면 위협을 해주는 그런 단가가 왔었을 때 바로바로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의미가 있는 가격대라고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8,400원 정도 가격대라고 저는 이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이런 8,400원에서 이 정도 10,000원, 이 정도 가격대는 우리가 분할 매수에 접근해 줄 수 있다는 가격대로 좀 인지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도대체 언제 그러면 아난티가 가나요? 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난티가 이번 미국 이제 트럼프 재선 이슈가 있잖아요. 그렇죠? 트럼프 재선 이슈에 따라서 대북주가 다시 한번 더 크게 요동쳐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 측하고 미국 측하고 뭔가 원활한 소통 관계 자체가 나와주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원활한 소통 관계가 안 나와주고 있는데 그 부분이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이제 첫 번째로 딱 이해를 했을 때 북한이든 미국이든 서로 이득이 될 수 있을 만한 포지션을 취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바로 지금입니다. 네, 지금이 트럼프가 재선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북한이 왜 리스크를 감수하고 비핵화를 해야 될까요? 그 리스크를 감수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비핵화의 리스크를 대통령이 바뀌면 언제든지 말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을 그 리스크를 감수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북한에서는 말 조심하고 있는 거예요. 혹여나 모를 말 조심하고 있는 거다. 말을 잘못 휘둘렀다가 나중에 트럼프 재선됐는데 요 말 때문에 트럼프랑 한바탕 치고받고 하게 되면 본인들이 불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심을 하고 있는 단계이고요. 이 재선 여부에 따라서 아마 대북주의 방향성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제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재선이 되든 말든 이 대북 관련된 이슈와 모멘텀은요, 시장에서 계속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왜? 대한민국 현 정부가 어떤 정부일까요? 그런 부분 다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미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각국의 미국 대통령이 예전부터 이 북한과의 비핵화 관련된 이슈를 항상 논해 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뭐 찌라시든 뭐 뉴스든 아니면 실제 이루어지는 뭐 실무 협상이든요, 어떤 경로로 간다고 해도요, 이 대북 관련된 이슈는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많이 나와줄 때 대북주는 크게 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지금은 그저 시장 낙폭이 나와주고 나서 매집 구간, 이 의미가 있는 가격대에 내려와주게 되면요, 작은 호재에도 급하게 반등 나와주면서 주가 관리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보다 아난티입니다. 네, 그렇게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포트 비중이 뭐 100%다. 그럼 매집주로 접근을 하게 된다면 이런 아난티 같은 종목을 뭐 내가 한 10에서 뭐 한 15% 정도는 충분히 담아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겠죠. 뭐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도 뭐 내가 대북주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5G를 할 수도 있고 테마를 할 수도, 그 테마 타는 종목들을 이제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제약바이오 쪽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도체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조선업종, 뭐 그린 뉴딜 많습니다.
거기에서 좀 큰 그림을 봐줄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은 바로 대북주다. 네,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북주 주주분들 맨날 코로나19 관련주들만 가니까 손이 근질근질 하시죠. 그렇게 이렇게 뭐 몰빵만 하지 않는다면, 포트 구성만 잘한다면 요 대북주에서도 메리트 있는 가격대, 가격 메리트는 충분히 있으니까 참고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꾸준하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